2019년 여러분의 영업 전략은 무엇입니까? 오늘은 전략이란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궁금하신 분 계속 봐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일즈 백문백답 오늘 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다루고자 하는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2019년 새해 영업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뭔가 제가 2019년이라는 걸 꺼내서 전략이라는 걸 말씀드리니까 좀 거창한 걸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2019년 트렌드에 대해서 무수히 많은 예측이 있고 올해는 어떨 것이다, 또 어떤 게 전망이 있다, 또 어떤 게 안 좋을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저는 그런 걸 다 떠나서 저희가 개인적으로 좀 뭔가 준비할 것이 뭔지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지금 2019년 이미 몇 년 전부터 좀 그렇게 됐지만 지금은 굉장히 상품의 홍수 시대에 접어든 것 같아요. 영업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특히 금융영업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상품의 홍수 시대, 그리고 세일즈 컨셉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사실은 여러분 한번 돌아보시면 주변에 보상 전문 교육, 약관 전문 교육, 그리고 어떤 법인 전문, 투자 전문, 채권 공부, 정말 너무나 많은 어떤 저희를 상대로 하는 교육이나 강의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지식의 홍수 시대라고 할까요? 그렇게 넘쳐나고 있는 상황에서 정작 제가 생각했었을 때 금융영업을 하는 재무설계사들, 자산관리사들은 방향을 못 잡으시는 것 같아요. 태아보험이 뜬다, 자동차 보험을 알아야 한다, 계속 이렇게 쏠려다니고 있는 느낌을 저는 받거든요. 저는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여러분 너무 많은 상품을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좁혀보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하나 내지 두 개 그 정도에만 자신의 에너지를 쏟아붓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나 좀 드리면, 제 첫째 아들이 어릴 때, 지금 괜찮습니다. 어릴 때 건강검진에서 약시라는 질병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약시라고 들어보셨어요? 약시가 뭐냐면 눈의 시력이 약한데 이게 어떤 안경이나 렌즈를 통해서 회복이 안 되는 눈을 말하는 거거든요. 약한 시력이라는 건데 치료를 하면 대부분 좋아집니다. 어릴 때 발견해서 치료하면 좋아지는데 치료법이 저는 당시 굉장히 놀랐습니다. 아주 쇼킹한 치료법을 제가 그때 알았거든요. 그게 뭐냐면 한쪽 눈을 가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오른쪽 눈을 가리면 왼쪽 0.3이었던 시력이 0.5로 올라가고요. 반대로 2주가 지나서 다시 왼쪽을 가리면 이 오른쪽 눈 0.4가 0.5, 0.6으로 늘어나더라고요.
굉장히 놀랍게도 아무런 특별한 어떤 약물이나 뭐 어떤 수술적 치료법이 없이 눈을 가리는 것만으로도 시력이 점점 점점 회복돼서 6개월, 1년 지나니까 정상적인 눈으로 돌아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약시를 통해서 정말 전략의 핵심을 깨달았던 것 같아요. 우리가 너무 많은 걸 함으로써 잘 못하게 되니까 차라리 한쪽 눈을 닫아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각장애인이, 앞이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이 뭐가 발달합니까? 청력이 발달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재무설계사로서, 직업인으로서 모든 걸 다 하려고 하지 말고요. 하나에만, 나머지는 다 지워버리고 하나에만 집중해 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2019년도 특별한 영업 전략이 없다면 지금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올해 나는 석 달 동안, 6개월 동안, 올해 1년 동안은 하나의 상품 또는 하나의 시장에만 집중해봐야지 하는 생각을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내용이 혹시 마음에 드셨다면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별하게 어떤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차분하게 한 가지씩만, 그러니까 상품에 대해서 내가 뭘 할지, 최근에 나왔던 어떤 상품에 대해서 내가 집중을 해봐야겠다 결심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시장에 대한 겁니다. 즉, 내가 맞벌이 직장인들을 상대해야 되겠다. 내가 선생님들을 상대로 해야 되겠다. 내가 공무원을 상대로 해야겠다. 내가 의사 또는 법인을 전문적으로 해봐야겠다라는 걸 한번 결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 3개월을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는 그렇게 자기 영역을 특화하고 덕후가 되는 분들이 더 시장에서 대우받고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